히라가나, 카타카나 마흔다섯 개씩 다 외우셨나요? 그런데 이 마흔다섯 개만으로는 아직 부족해요. 그렇다고 새로운 글자를 더 외울 필요는 없고요. 이미 알고 있는 글자에 점만 찍으면 돼요. 일본어로 잘 먹겠습니다를 이타다키마스라고 하죠. 히라가나로 써볼게요. 이렇게 타라는 글자에 점을 땡땡 찍으면 다 발음이 돼요. 그리고 피아노를 카타카나로 쓰면 외래어이기 때문에 카타카나로 썼어요. 히라는 글자에 동그란 점을 붙이면 피 발음이 돼요. 이렇게 점을 붙여서 새로운 발음을 만들어 볼게요. 모든 글자에 점이 붙는 건 아니에요. 카키크케코, 사시스세소, 타치츠테토, 하히흐헤호에만 점을 붙여요. 자, 카, 키, 크, 케, 코에 점을 붙였어요. 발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K 자음이 Z 자음으로 바뀌어요. 그럼 가, 기, 그, 게, 고가 되겠죠? 사, 시, 스, 세, 소에 점을 붙였어요. 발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S 자음이 Z 자음으로 바뀌어요. 그럼 자, 지, 즈, 제, 조가 되겠죠? 발음이 좀 어렵죠? 자, 지, 즈, 제, 조. 타, 치, 츠, 테, 토에 점을 붙였어요. 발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T 자음이 D 자음으로 바뀌어요. 그럼 다, 지, 즈, 데, 도가 되겠죠? 다, 디, 드, 데, 도가 아니라 다, 지, 즈, 데, 도예요. 하, 히, 흐, 헤, 호에 점을 붙였어요. 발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H 자음이 B 자음으로 바뀌어요. 그럼 바, 비, 브, 베, 보가 되겠죠?
다음으로 동그란 점은 하, 히, 흐, 헤, 호에만 붙어요. 하, 히, 흐, 헤, 호에 동그란 점을 붙였어요. 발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H 자음이 이번에는 P 자음으로 바뀌어요. 그럼 파, 피, 프, 페, 포가 되겠죠? 빠, 삐, 뿌, 빼, 뽀라고 발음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점 두 개가 붙은 음을 탁음, 동그란 점 하나가 붙은 음을 반탁음이라고 하는데요. 기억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리고 일본어에서 이렇게 작게 쓴 글자를 볼 수 있어요. 작게 쓴 글자는 앞 글자와 묶어서 동시에 발음해줘야 돼요. 앞 글자가 시, 작은 글자가 야, 시, 야를 동시에 발음하면 샤, 샤. 전체를 다 읽으면 이라시아이마세. 무슨 뜻인지는 알고 있겠죠? 이렇게 작게 쓸 수 있는 글자는 반모음, 야, 유, 요. 작은 야유요와 짝이 될 수 있는 것은 두 번째 줄 키, 시, 치, 니, 히, 미, 리 뿐이에요. 그럼 스몰 야유요와 짝을 지어 발음해 볼게요. 먼저 키와 야를 동시에 발음하면 캬, 키와 유를 동시에 발음하면 큐, 키와 요를 동시에 발음하면 쿄. 계속해서 발음해 볼게요. 샤, 슈, 쇼, 차, 추, 초, 냐, 뉴, 뇨, 햐, 휴, 효, 냐, 뮤, 묘, 랴, 류, 료. 이렇게 작은 야, 유, 요가 붙은 음을 문법책에서는 요음이라고 해요. 장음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일본어는 장음의 중요성이 우리말보다 훨씬 크다고 할 수 있어요. 길게 발음해야 하는 것을 짧게 발음하면 전혀 다른 의미가 되거든요. 어떤 경우에 장음이 되는지 알아볼게요.
장음이 되는 것은 다섯 개의 모음 아, 이, 으, 에, 오인데요. 아가 장음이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오, 바, 아, 사, 음. 받침은 다음 시간에 설명할게요. 여기서 아 모음 뒤에 또 아 모음이 오면 앞의 아 모음을 길게 발음해서 오바상, 오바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오바상이라고 짧게 발음하는 경우가 많아요. 오바상이라고 짧게 발음하면 할머니가 아니라 아주머니, 이모, 고모가 돼버려요. 그래서 장음은 확실히 길게 발음하는 것이 중요해요. 이 모음이 장음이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오, 지, 이, 사, 음. 여기서 이 모음 뒤에 또 이 모음이 오면 앞의 이 모음을 길게 발음해서 오지상, 오지상이라고 해야 되는데 짧게 오지상이라고 하면 할아버지가 아니라 아저씨, 삼촌이라는 뜻이 돼버려요. 으 모음이 장음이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그, 으, 키. 으 모음 뒤에 또 으 모음이 와서 장음이 됐네요. 크기, 크기. 이것을 짧게 크기 해버리면 나무의 줄기라는 뜻이 돼버려요. 에 모음이 장음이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오, 네, 에, 사, 응. 에 모음 뒤에 또 에 모음이 와서 장음이 되네요. 오네상, 오네상. 이것을 짧게 오네상이라고 하면 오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을 부를 때 오네씨라는 뜻이 돼버려요. 오 모음이 장음이 되는 경우는 예를 들어 더, 어, 이, 오 모음 뒤에 또 오 모음이 왔네요. 더이, 더이. 이것을 짧게 토이 짧게 하면 질문이나 설문이라는 뜻이 돼버려요. 장음을 정리할게요. 아단 뒤에 아가 오는 경우, 여기서 아단이라는 것은 아카사타 나하마야라와를 뜻해요. 이 단 이키시치 니히미리 뒤에 이 모음이 오는 경우, 우크스츠 느흐무유르 뒤에 우 모음이 오는 경우, 에케세테 네헤메레 뒤에 에 모음이 오는 경우, 오코소토 노호모요로 뒤에 오 모음이 오는 경우 장음이 돼요. 그런데 이것 말고도 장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에단 뒤에 이가 오는 경우, 오단 뒤에 우가 오는 경우도 장음이 돼요. 예를 들어 영화는 에이가라고 쓰지만 발음은 에가, 에가라고 발음해요. 일본 씨름 스모는 스모우라고 쓰지만 발음은 스모, 스모라고 발음해요. 그리고 가타카나의 장음은 케이키, 케이키, 스키, 스키처럼 막대기 하나로 표시해요. 일본어에는 두 개의 음을 가진 글자가 있어요. 바로 하와 해인데요. 하는 와로 발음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해는 에로 발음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와타시와처럼 조사 은는으로 해석되는 경우 와로 발음해요. 그리고 우치에처럼 조사 으로나 어디 어디에로 해석되는 경우 해가 아니라 에로 발음해요.
그리고 오로 발음되는 두 글자가 있어요. 바로 오리오와 오징어 오예요. 예를 들어 오카시오처럼 조사 을을의 경우에는 오징어 오, 그 외에는 오리오를 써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